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발생한 임진왜란 중 구국 일 등 공신 이순신 장군의 부산포 전투가 잘 알려지지 않아서 소개합니다. 옥포, 사천, 당포, 한산도의 일 차, 이 차, 삼 차 전투에서 승전 후 사 차 전투인 부산포에는 천오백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치른 전투입니다. 일본군 본진이 있었던 부산포에는 사백칠십여 척이 주둔하고 있었는데 조선군 백육십구 척이 장사진 대형으로 돌진하여 왜선 백삼십일 척을 침몰시키고 삼천팔백여 명을 수장시킨 최대의 전과를 올려 왜군의 전의를 상실케 한 전투였다고 난중일기에 이순신 장군이 기록하였으나 지금까지도 잘 알려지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다른 지역엔 기념관과 대첩축제, 충렬사, 광장, 공원, 제승당 등이 건립되어 있으나 부산에는 용두산 공원에 동상이 있고 대신공원 입구에 영모비가 세워져 있는 실정입니다. 부산 시민의 날인 시월 오일은 부산포 승전을 기념하기 위하여 정하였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만 최근 매립한 북한길을 이순신 대로로 명명하게 되었는데 부산에서는 보다 큰 의미의 승전을 기리는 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